또 언어 유형 중 주어, 목적어, 동사의 어순을 갖는 SOV형이다. 이것도 맞는 설명인데 이는 구문상의 특징을 말하니까 형태, 어휘와 관련된 설명은 2번만 해당이 되는 거죠. 자, 하나 더 풀어볼까요? 4번 국어의 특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거, 장애음이. 여기서 장애음은 자음을 말해요. 장애음은 자음이에요. 비장애음은 모음이고요. 장애를 받아내는 소리가 자음, 그리고 비장애음이 모음이고요. 그 중에서도 파열음과 파찰음은 평음, 경음, 그리고 유성음, 요게 틀렸어요. 문제가 좀 치사한데 유성음이 아니라 평음, 경음, 격음 이렇게 삼중체계를 갖죠. 그리고 이 격음을 다른 말로 유기음이다 라고 할 수는 있어요. 격음의 다른 말로 유기음이다. 격음의 다른 말로 유기음이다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유성음은 울림소리를 가리키는 거기 때문에 유성음이라는 말은 틀린 말이고, 즉 우리말은 평음, 경음, 된소리, 그리고 거센소리, 유기음. 그래서 브, 뿌, 프, 드, 뜨, 트, 그, 끄, 크, 츠, 츠, 츠 이렇게 삼중체계를 갖는다. 다만 그 용어상 이 거센 소리를 격음 또는 유기음이라고 부릅니다. 따라서 1번은 평음, 경음, 유성음, 이 유성음이라는 표현 때문에 틀렸고, 2번 조사 어미가 발달한, 여기까지는 맞는데 굴절어가 아니라 조사 어미가 발달한 보다 교착어, 첨가어적 특징을 보인다. 굴절어는 아까 어떤 언어의 특징? 첫 시간에 얘기했죠? 이는 영어의 특징. 즉 굴절어는 영어라는 언어가 갖는 특징이고, 우리는 조사 어미가 발달한 첨가어, 교착어죠. 3번 음절 초에 쌍기역, 쌍디귿, 쌍비읍 등. 자, 음절 초에 쌍기역, 쌍디귿, 쌍비읍은 올 수 있습니다. 분명히 꽃 올 수 있고 또 뺨 쓸 수 있고, 그죠? 딸 쓸 수 있습니다. 그런데 둘 이상의 자음이 틀린 말이죠. 이건 하나의 자음이에요. 된소리라는 경음이라는 하나의 자음이지 두 개의 자음 아닙니다. 두 개의 자음이란 이렇게 서로 다른 겹자음을 말하는 거예요. 현대어에서 첫 소리에는 절대 겹자음이 표기되지 않죠. 즉 그러나 된소리, 쌍기역, 쌍디귿, 쌍비읍은 올 수 있어요. 그런데 이 설명에서 음절 초에 쌍기역, 쌍비읍, 쌍디귿, 쌍지읒이 올 수 있다. 이러면 맞는데 둘 이상의 자음이라는 표현이 틀린 거예요. 이 된소리는 하나의 자음입니다. 4번 화용론적으로.